안녕하십니까. 8월 26일 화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말씀 산책은 사무엘상 21장 12절 13절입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요나단과 헤어진 다윗은 어디로 가야 될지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서 그에게서 떡도 얻고 또 무기를 하나 얻었는데 그 무기는 골리앗을 이겼을 때 전리품으로 얻은 골리앗이 사용하던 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블레셋 사람의 땅 가드를 찾아가서 아기스 왕에게 몸을 맡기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적대관계에 있으니까 내가 블레셋에 몸을 은신하면 이스라엘 왕 사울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이건 조급한 생각에 잘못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아기스 왕에게 갔는데 그 신하들이 하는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저 사람이 과거에 우리의 영웅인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 아니냐. 원한 관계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 무슨 얘기일까요? 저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인기가 아주 좋은 사람 아니냐. 나중에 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에게 적이 되지 않겠느냐. 그 신하들이 그렇게 하는 말을 듣고 다윗이 두려워졌어요. 아, 내가 살려고 찾아왔는데 여기가 호랑이 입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는 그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미친 사람 행세를 했어요. 문짝을 그적거리고 침을 흘려서 수염에 흘리고 이렇게 미친 행동을 하니까 아기스가 당장 쫓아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간신히 목숨을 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조급하면 그리고 막막하면 이런 오판을 하게 돼요. 성급하게 두렵다 보니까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살려고 간 것이 호구였습니다. 그때 그를 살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만약에 아기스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저 미친 녀석을 과거에 우리 원수이기도 했고 당장 죽여라 이럴 수도 있는데 쫓아내라고 한 거예요. 죽이라고 하지 않고 쫓아내라고 했기 때문에 간신히 목숨을 건진 건데 아기스의 마음에 그렇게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쁠수록 그리고 조급할수록 또 마음에 어떤 위기가 느껴질수록 침착해야 됩니다. 생각을 더 많이 해봐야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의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야만 될 것입니다. 나중에 다윗은 굉장히 위급한 경우를 한번 만났는데 그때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그가 여러 군데 이렇게 피해 다니다가 다시 블레셋에 도피한 적이 있잖아요. 그때 시글락이라고 하는 성을 하나 얻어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있었는데 블레셋 왕에게 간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쳐서 처자식을 다 잡아간 거예요. 그때 다윗과 함께 다니던 사람들이 600여 명 됐는데 그 사람들이 다 자기 처자식이 잡혀갔다 하는 걸 듣고는 화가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아주 위급한 상황을 만나요. 그러나 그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이야기가 사무엘상 30장 6절이죠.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크게 다급했어요. 그러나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여러분, 급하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쓰나미처럼 밀려올수록 당황해서 일을 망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은혜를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개인이나 교회나 나라 안팎이 다 어렵고 위기를 만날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조급해서 오판하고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저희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고 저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